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시장 현황 전해드리는 윤선생 ETF 교실의 윤재홍 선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글로벌 주간 동향 대신에 월간 단위로 이제 유니버스 자료를 좀 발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유니버스 내에서 어, 종목 교체가 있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유니버스 교체라고 좀 타이틀을 달았어요. 기존에 이제 저희 유니버스 내에서 이제 인도 실적주 ETF, 이제 ticker로는 이제 EPI ticker를 가진 이제 미국 상장 이티에프가 있었는데요. 요것을 좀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된 이티에프는 이제 인도 내에서도 이 소비에 좀 더 집중하는 ticker로는 이제 아이엔씨오, 인도 consumer를 연상시키는 이 아이엔씨오 ticker를 가진 어, 인도 소비 이티에프로 좀 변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관련된 이티에프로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TIGER 인도빌리언컨슈머 이티에프가 역시나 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챗 지피티한테 어, 인도 소비에 관련된 이미지를 그려줘 라고 좀 문의를 해봤어요. 그렇게 했더니 만들었던 이미지가 역동적이고 뭔가 성장 그리고 활발함 이런 것들이 좀 다 느껴지실 것 같은데 인도 소비 시장 굉장히 좀 성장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제가 말씀드릴 이 선거 관련된 포인트들 연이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총선 이슈, 지난 유월 사일 날 이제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어, 이 부분을 좀 이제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기존 여당 연합, 기존 정권을 잡고 있던 여당 연합의 영향력이 축소가 됐고 의석수가 줄어들었고 기존의 야당 연합의 의석수가 늘어났다 정도로 좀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이 국가민주연합, 엔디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기존의 여당 연합이 어 이제 이천십구 년 선거에서는 삼백오십삼 석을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이번 총선 결과에 따라서 이백구십삼 석을 좀 보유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제이피 같은 경우도 어, 모디 총리가 속해 있는 당이죠. 정당 같은 경우도 기존의 과반을 차지하고 있다가 과반을 상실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기존 여당이 조금은 영향력이 줄어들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가 이 오른쪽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이 주가 변동성으로 나타났죠. 지금 이제 유월 사일 날 그 총선 결과가 나왔던 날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니프티 오십 지수 같은 경우는 장중 팔 퍼센트가 넘게 빠졌다가 조금씩 회복을 했고, 뒤이어서 이제 주가가 어, 어느 정도 이제 회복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기존 여당 정책을 이제 이끌어오던 여당이 의석수가 좀 줄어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정책 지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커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여전히 이제 이 여당 연합이 과반을 좀 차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일반적인 어떤 정책 사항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좀 주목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야당 영향력도 의석수가 좀 늘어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이 속에서 어떤 것들이 좀 수혜를 볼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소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이 인도라는 국가라는 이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여전히 좀 긍정적인 시각을 좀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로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선 결과 정치 지형이 조금 변동이 있었긴 했지만 여당 연합이 여전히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정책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속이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왼쪽 차트에 보시는 건 바로 이제 성장률, 경제 성장률 전망입니다. 지금 이제 가로축으로 나타내는 것이 이천이십삼 년의 경제 성장률, 그리고 세로축으로 나타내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입니다. 인도는 굉장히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칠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간 떨어진 육 점 팔 퍼센트긴 하지만 여전히 주요 국가 내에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런 관점에서 좀 인도라는 국가 자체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긍정적인 관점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 총선 결과에 따른 인도라는 국가의 매력도 자체는 외국인 직접 투자, 뭐 에프디아이라든가 이런 수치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좀 더 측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계속 좀 업데이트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소비 관련 집중이라고 좀 타이틀을 달아놨습니다. 근거는 이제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 양연합, 여당 그리고 야당 연합 내에서 정책 유사도가 가장 높은 부분이 바로 소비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차이가 있긴 해요. 기존 여당 같은 경우는 대기업 중심, 그다음에 야당 연합의 경우에는 이제 중소기업이라든가 혹은 뭐 빈민에 좀 더 초점을 맞춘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혹은 대외 정책에 있어서도 이번에 의석수를 많이 얻은 야당의 경우에는 우방들을 좀 제외하고 자주적인 내용들을 좀 강조한다, 이런 차이점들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본적인 소비들, 인도 빈민에 대한 어떤 무상 지원이라든가 복지, 혹은 소비 촉진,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는 양연합 모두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어요. 정치 지형에 어떤 변화가 있을 때는 상대적으로 이런 접점이 높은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추진력이 올라가겠죠. 그런 측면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 이유는 모디 정부 입장에서도 이번 야당의 약진을 봤을 때 복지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는 좀 더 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표심이 어느 정도, 민심이 어느 정도 바뀌고 있다는 부분들이 이번 총선 결과에 따라 나타났다, 나타났다 보니까 모디 정부 입장에서도 복지 정책에 대해서는 보다 더 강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복지 정책은 결국 소비로 또 연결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 섹터라든가 산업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근거는 인도의 어떤 도시화 그리고 소비입니다. 인도 소비 시장 계속해서 지금 성장을 좀 거듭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 도시화율 자체도 굉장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십오 점 구 퍼센트였던 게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저희 당사 리서치에서는 지금 추정을 하고 있어요. 도시는 거의 소비가 대부분이죠. 도시화율이 높아질수록 소비 자체도 굉장히 늘어날 가능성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세 가지 근거로 인해서 인도 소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보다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겠다라는 관점에서 이번 유니버스 변경을 좀 결정을 하게 됐고요. 인도 소비 회복이 조금은 지연이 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라든가 혹은 오른쪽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주황색 선은 이제 필수 소비재 섹터의 어, valuation 피이알, 그리고 검정색 선은 예, 자유 소비재 섹터의 valuation 부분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좀 높아지고 있죠. 지금 이제 필수 소비재 같은 경우는 사십팔 배, 그리고 자유 소비재 같은 경우는 이십구 배 정도 되다 보니까 사실 인도에 상장되어 있는 이 소비재 관련된 주식들이 싸진 않습니다. 싸다고 말씀 못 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성장성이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부담이 되지만 관심은 계속해서 가져보자 라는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주요 세 가지 키워드들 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글로벌 주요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인도 이티에프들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주요국에 상장되어 있는 인도 지수, 대표 지수들 추종하는 이티에프예요. 지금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이 아이엔디에이 ticker를 가진 엠에스시아이 인도 지수 추종 이티에프가 가장 큽니다. 규모로는 십오조 원 정도 돼요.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접근할 때 좀 유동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최우선적으로 좀 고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아이엔디에이를 좀 먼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국이라든가 한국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일본 이런 국가에서도 상장이 좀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두 번째 보시는 이 표는 테마 관련된 이티에프예요. 지금 살펴보시게 되면 기존 저희 유니버스에 있던 인도 실적주, ticker로 이제 이피아이 ticker를 가진 이티에프가 사조 팔천억 원 규모로 좀 상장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이제 인도 소비입니다. 사천오백억 정도 규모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규모는 좀 작지만 좀 세부 테마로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는 판단에서 이번 유니버스 변경을 좀 결정을 하게 됐고요. 이외에도 지금 살펴보실 수 있는 게 뭐 성장 상위라든가 혹은 어, 소비준의 어떤 브랜드 파워라든가 혹은 이제 비투씨 특화된 기업들을 편입하고 있는 어, 국내 상장이 되어 있죠. 인도 빌리언 컨슈머 이티에프가 천억 원 규모로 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디지털 산업이라든가 혹은 뭐 성장 주도주라든가 뭐 사기업 이런 이티에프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 규모가 아직까지 크지 않은 상태라서 이런 부분들까지는 조금 안 보셔도 크게 무방할 것 같고요. 마지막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은 뭐 레버리지 인버스 그리고 인도 채권 관련된 이티에프들도 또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 삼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이 장표는 어 이번에 이제 유니버스에 편입하게 된 이제 인도 소비 테마 이티에프들 좀 내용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이 아이엔씨오 ticker를 가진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운용자산 규모가 사천육백억 정도, 그리고 일평균 거래대금은 오십오억 원가량입니다. 인도에 상장된 종목 중에서 이 소비 관련된 기업들을 좀 편입을 하고 있고요. 뭐 개별 종목 상한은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좀 됩니다. 지금 이제 국내 쪽 상장된 것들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뭐 연금이라든가 혹은 뭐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내가 인도 소비 관련된 것도 운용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인도 빌리언 컨슈머 이티에프가 해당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인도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종목들 중에서 일정 유동성을 좀 충족을 해야 돼요. 그리고 좀 어떤 인도 소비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라든가 혹은 뭐 장기 소비 트렌드에 적합한 최대 이십 개 종목들을 선별해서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제 국가 비중은 이제 인도가 백 퍼센트, 그리고 자유소비재, 필수 소비재 합쳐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 삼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제 인도 소비 관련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내용 세 가지 좀 요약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첫 번째로는 양연합, 정책 유사도가 가장 높은 부분이 소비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총선 결과에 따라서 모디 정부도 복지, 이 소비로 연결되는 복지에 대한 관심을 늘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마지막은 인도의 어떤 소비 시장의 확대, 그리고 도시화율까지 감안을 했을 때 어, 인도 소비재 주식들 valuation 비싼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부분들 계속 관심 갖고 바라보자 라는 것들 어, 말씀드리면서 오늘 윤선생 ETF 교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윤선생이었습니다.